받아줄까요? 네, single S guard에서 상대방이 띄울 때 제 몸이 이게 틀어져서 상대의 체중을 좀 불편하게, 상대방이 드는 동작을 좀 불편하게 해주고 그 이제 상대를 띄우는 동작을 약간 흘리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손은 짚어야 되고요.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은 이렇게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처음은, 그리고 상대방은 어떤 움직임 처음에 해주시면 되냐면 그냥 띄워서 single S guard 건이가 한번 잡아줄까요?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건이는 이쪽으로 가서 single S guard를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애초에 약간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건이가 저를 잡을 수 없도록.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 제 몸은 약간 틀어지면서 무릎은 그대로 축으로 있고 발이 이렇게 로테이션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체중이 약간 이렇게 제 조금 틀어주고 이렇게 제 발 뒤꿈치 쪽에 이렇게 있고, 그 다음 반대손, 이 손은 계속 베이스 잡고 있고 이 손은 이렇게 뭔가 도복 재질 있죠. 딱 잡으세요. 이렇게 딱 잡아주시고 이렇게. 여기서 이제 제가 뒤로 살짝 갈 건데 여기서 그 전에 이제 건이가 single S 가서 밀어 넣으려고 하겠죠. 오케이, 이때 이 다리가 펴졌을 때 훅을 겁니다. 살짝만 처음부터 틀어서 들고 잡고 이때 훅 여기서 뒤로 조금만 가면서 무릎이 바닥에 닿습니다. 이 무릎은 떠 있고 무릎 바닥에. 그 다음 골반 짚어주시고 여기서 제 어깨가 바로 건이 턱으로 쑥. 그 다음에 이렇게 되도록 해서 이렇게 이렇게 던지고 틀어서 잡고 상대방이 들어오려고 들어오려고 들어오면 훅 걸어주시고 그 다음 무릎 뒤로. 근데 너무 많이 가지 마시고 조금만 가세요. 살짝만, 최소한만큼만 간 다음에 바로 짚고 크로스 베이스. 여기서 이거 여기 꼭 잡아주셔야겠죠. 이렇게. 이거 안 잡는 CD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잡고 패스하고 나서 여기서 상대방은 막 브릿지 엉덩이 막 띄우고 빼거든요. 여기서 계속 따라가줘야 돼요. 이렇게 쉽지 않은 싸움이에요. 여기서 이제 상대방이 다 멈추죠. 힘 빠져가지고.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이동해서 크로스 베이스 하고 손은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고마워요. 그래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조금만 더 잘 되게, 너무 중요한 내용이라서 조금만 더 잘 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조금만 더 줄까요? 그래서 아마 이제 두 번째 오늘 사람 기억이 항상 휘발되기 때문에 오늘 두 번째 들으면 잘 되실 거예요. 여기서 상대 띄울 때 이렇게 만들어주고 어딘가 컨택 지점 딱 도복 잡아주시고, 그 다음 상대방이 single S 막 들어가려 들어가려 할 때 훅 걸고요. 그 다음에 이 무릎이 밑으로 살짝 가는데 이렇게까지 가버리면 너무 거리 멀어져서 상대방이 막 밀고 뭐 여러 가지 프레임을 두겠죠. 그래서 도복이 너무 타이트해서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살짝만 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 손이 지금 이 손도 여기 뭔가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손이 바닥을 꼭 짚어줘야 됩니다. 이럴 때 꼭 이 기술 말고 항상 마찬가지예요. 두 손이 다 이러고 있으면 제가 어떻게 <laughs> 헤딩으로 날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손 짚어주면서 여기서 약간 이런 느낌보다는 머리가 먼저 날아가면서 무릎, 발은 약간 이렇게 조금 늦게 가는 따라가 주세요. 그럼 상대방 이쪽 부분이 컨트롤 돼가지고 상대방이 좀 더 힘듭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안아주시고 이렇게 knee slide 할 때
이렇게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거 뭐 제가 뭐 틀렸다고 얘기하기 힘든데 사실 요즘에 이렇게 knee slide 하는 사람 거의 아무도 없어요. 이거 한 90년대 <laughs> 90년대 그 강좌 같은 거 보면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지금
제 이 발이 이렇게 뒤로 가야지.
골반이 체중이 다 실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건이가
hip escape 하더라도
제가 쉽게 따라갈 수 있고 이 발이 이렇게 됩니다. 굉장히 가벼워요. 이렇게 언덕 뭐 봤을 때 되게 가볍습니다. 지금 느낌이 훨씬 다르죠. 건이 느끼기에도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근데 이렇게 되면은 훨씬 무거워요. 그래서 knee cut 하시고 나서
그대로 다리가 뒤에 있으세요. 그 다음에 몸이 틀어져 가지고
그 다음 완전 다 내려와 버리면 체중이 또 매트로 갔잖아요. 상대방 몸 위에 있도록.
이렇게
다시 한 번만 더. 그리고 지금 보실 때는 제가 손을 언제 바닥에 짚는지 언제 도복을 잡는지 이거 한 번만 좀 봐주세요. 처음에는 이렇게 이 손만 컨트롤. 왜냐면 컨택 지점이 있어야 상대방이 딱 붙어서 뭔가 불편한 느낌 나거든요. 상대방을 싱글에서 들어올려 들어가는데 제가 훅 딱 걸고 뒤로 살짝 가면서 이제 이때부터는 이 손 놔주셔도 됩니다. 이거 이제 필요 없거든요. 그 다음에 도복띠 딱 잡는 생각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잡아줘야겠죠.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건이 패스 되면 건이는 엉덩이 붕 들었다 막 브릿지하고 hip escape 이렇게 상대 힘 딱 빠졌을 때 그리고 시합 때는 이 얼굴을 완전 이렇게 끌고 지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와 이런 식으로. 뭐 스파링 때까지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 무릎이 최대한 이렇게 가까이 이런 식으로. 물론 이상적으로 이렇게까지 가면 되게 좋겠죠. 이렇게. 그래서 한번 요거 정확 좀 부드럽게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진도 더 나가는 거는 좀 약간 고문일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는 그냥 우리 이거 바탕으로 그냥 요거만 드릴 조금 좀 더 잘 되게 몸에 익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금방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 황명세 선수가 이런 거 진짜 잘해요. 참 신기한 게 이거 어디서 뭐 배운 것도 아닌데 자기가 스파링하고 뭐 잘하는 선수 시합 보고 하면서 몸에, 제 생각에는 몸에 이게 그냥 익어서 이런 움직임 그냥 혼자서 계속 그냥 <laughs> 하는데 띄우면 띄울수록 더 무거워지는 이상한 <laughs> 느낌을 받습니다. 예, 그래서 건의 한번 하죠. 그래서 저희가 드릴 한번 그냥 해볼게요. 편한 좀 쉬운 드릴. Single S guard 이쪽으로 잡으려면 머리가 여기 있어야 되거든요. 이쪽 single S guard 잡으려면은 머리 여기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그냥 그 드릴 그냥 드릴입니다. 그래서 머리 이쪽으로 하면은 건의의 역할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그냥 완전 그냥 스탠다드하게 이렇게 해서 도복 재질 여기 있죠. 잡고 요것도 약간 드는 느낌 나도록 만들어주고, 제가 들리면은 이 손으로 제 갈비뼈를 밀어주는 거예요. 이 손으로 내 갈비뼈 밀어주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를 이렇게 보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보내도 되고요. 뭐 두 손 다 괜찮아요.
그걸 패스 방향 더 많이 나와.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발가락 바깥 돌려서 이렇게 항상 해주세요.
이거를 현명하게
지금 연습하시는 분들도. 그래서 건의는 랜덤하게 머리 방향스 여기서 하다가 딱 이쪽부터 가면 그러면 저는 이렇게 딱 해야겠죠.
내려가면
그 다음에 착 연습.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다가 머리 방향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무겁게 여기 잡아주고 건의 이쪽 들어오려고 하면은 훅 걸고, 그 다음
들어가면 빠져나올게요. 한 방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 자세 만드는 데까지만 서로 랜덤하게 띄워주고 싱글 잡으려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거 세 개씩 번갈아 가면서 한번 이 감각만 좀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좀 연습할 때 있죠. 그냥 제 경우 예를 들어 설명드리는 겁니다. 뭐 여러 다른 주짓수 선수들도 좀 마찬가지일 수도 있으실 텐데, 금방 양쪽을 연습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약간
금방 애초에 우리 처음 이쪽 single X guard 갔던 쪽은 이렇게 가서 knee cut이 되게 자연스러웠습니다. 왜냐면 거의 뭐 90% 이상 주짓수인들이 다 이쪽 knee cut 하니까. 근데 반대쪽으로 가서 똑같이 이쪽 왼쪽으로 가는 게 좀 불편할 수도 있고, 내가 이게 연습이 안 돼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좀 실제 스파링이나 시합 때, 특히 시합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처음 한 동작들이 나오면 굉장히 어색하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이쪽으로 들어올 때랑 이쪽으로 들어올 때랑 이제 여기서 내가 잘하는 쪽으로 항상 연결시켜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왼쪽 knee cut을 잘 못합니다. 물론 상황이 딱 되면 이렇게 딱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예쁘게 좀 못 만들어 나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금방처럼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딱 가서 다 들어가지는데 반대쪽으로 상대방이 들어오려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건이가 쑥 들어와주면 훅 걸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자체가 좀 어색하거든요. 이러면 이제 여기서 내가 잘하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저는 스매시 또 이쪽 스매시도 좀 자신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일어나서 이런 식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셔도 되겠죠. 그래서 상대방이 델라이바가 돼도 왼쪽으로 들어오는 사람, 오른쪽 들어오는 사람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굳이 똑같이 대회하거나 처리해 주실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면 이쪽 델라이바가 잡는 사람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간 자체도 지금 좀 어색합니다, 되게.
반대로 넘어가잖아.
그래서 저는 이쪽 델라이바 만나잖아요, 가끔씩. 그러면은 여기서 무조건 이렇게 가가지고 뭐 이런 느낌으로 처리하려고 좀 노력하는 편이라 가지고. 고마워. 그래서 양쪽이 편안한 분은 양쪽 하시면 돼요. 뭐 <laughs> 천재스럽게 아무튼 잘 없는데 인구 중에서 아무튼 양쪽 똑같이 하시면 되고, 근데 만약에 니컷이 한쪽이 편하다든지 뭐 델라이바가 한쪽이 편하면은 자기 편한 곳으로 내 기술들을 계속 뭔가 이렇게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연결해가지고 나중에 내가 잘하는 기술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연결되도록 한번 주스를. 그래서 스파링 때 그거 하는 거예요. 이기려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스파링은 그 기술들을 계속 예쁘게 한번 연결해 보려고 그 체육관 안에서 자존심을 버리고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활동이 스파링이고, 그게 잘 되면 이제 시합 한번 나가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안 됐는데 막 시합 나가겠다 뭐 이런 분 저는 말리진 않는데 저는 약간 좀 염려는 되죠. 염려는. <laughs> 그래서 체육관 안에서 이런 작업들을 좀 계속 많이 한번 스파링할 때 자존심 버리고 하면 실력이 진짜 많이 늘 겁니다. 오케이. 잠시 쉬었다가 스파링 하도록 하겠습니다.